오늘 찾아간 지역은 사람, 고래, 철새가 함께 꿈꾸는 공업도시 울산 남구입니다. 자연경관이 절경으로 소문난 이곳에서 오늘 돈방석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울산 남구에서 가장 바쁘다는 이곳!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울산 남구에 엄청난 분이 계시다던데 혹시 사장님 어디 계세요?
네. 엄청난. 사장은 전데 엄청난 분은 아니에요. <laughs> 아, 떼돈도 아닌데.
떼돈 버신다던데?
수제 과일청의 고수 김선희 대표! 이른 아침 시작을 알리는 목소리.
승현아, 송장 뽑아.
네.
사장님을 비롯 직원들은 송장을 출력하면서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대표님 지금 뭐 송장 뽑는 거예요?
네.
근데 뭘 이렇게 촬영을 하세요?
아, 저희 SNS를 하니까 네, 송장 뽑히는 것도 한 번씩 이제 올리고 택배 사진도 올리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은 송장이 이렇게 뽑히면 10분 넘게 촬영이 되거든요.
10분이요? 보통 몇 장씩이나 뽑는데 10분이나 걸려요?
지금 오늘 뽑는 건 300장 넘게 뽑을.
300장이요?
네.
당일 출력되는 송장의 양은 곧 매출과 직결! 많은 양의 송장이 출력되면 이제 바쁜 수작업이 시작됩니다.
지금은 뭐 한 8명에서 10명 사이 이렇게 되고, 이제 성수기가 넘어가면 많을 때는 15명 그렇게까지 갑니다.
그러면 돈도 많이 버셔야겠네. 지금 월급이.
네, 월급이 많죠.
<laughs> 매출이 얼마나 되세요?
<laughs> 매출은 거진 20억?
수제청 판매로 연매출이 20억! 당일 작업량을 채우기 위해선 아침부터 재료 손질에 들어가야 합니다. 사장님을 포함한 직원들 모두 일일이 손으로 껍질을 벗겨냅니다.
자몽 껍질 얼마나 두꺼운 거 모르시죠?
직원들뿐만 아니라 사장님 역시 모든 작업에 투입됩니다.
제가 원래 음식을 하면 이제 SNS에 음식한 것을 올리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맛간장이랑 수제청을 올렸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좋았어요. 집에서도 이런 걸 만들어? 이렇게 그렇게 하고 그거 좀 팔아. 그렇게 수제청은 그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깨끗하게 손질된 자몽 과육은 이제 수제청의 핵심이라 불리는 이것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설탕! 들어가는 설탕에도 많은 고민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상한 건 아니고 저희가 유기농 설탕을 쓰고 있는데 저 설탕은 이제 비정제 원당이라고 해서 이런저런 화학적 처리를 하지 않아서 저 이제 황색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아, 화학 처리한 제품을 안 쓰세요?
설탕은 그렇잖아요. 100% 저 유기농 원당만 쓰고 있어요. 비정제 유기농 원당.
고심 끝에 결정한 설탕은 화학 비료와 농약 성분이 없는 비정제 유기농 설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설탕을 선택한 거죠.
이렇게 상온에서 하루 숙성시키고 병입을 다 해서 저희가 저온 저장고에서 또 다시 2차 숙성이 다시 들어가요.
아, 얘를 또 하루 동안 기다려야 돼요?
네.
사장님, 꼭 유기농 설탕을 쓰는 이유가 있나요?
청에는 이제 청이 당절임이라서 설탕을 안 넣을 수는 없어요. 설탕이든 꿀이든 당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음식이거든요.
설탕보다 꿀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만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설탕은 <laughs> 많이 먹으면 절대 안 좋은 거 맞아요. 그러나 저희가 아는 병이에요. 비만, 당뇨 적게 드세요. <laughs> 네. 그래서 아는 거고 조심하면 되는 건데 나머지는 내가 어디에서 반응을 일으킬지 모르는 그런 거라서, 네, 그래서 설탕을 쓰고 그중에서 저희가 쓰는 거는 유기농 설탕을 쓰는 거예요. 네.
모두에게 알맞은 재료를 선택하라. 황금 비율로 배합한 자몽과 설탕을 숙성시키는 이유는 최고의 맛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하루가 지난 거고 이게 설탕이 조금 유기농 설탕이 아직 덜 녹았거든요. 좀 녹이고 있어요 지금.
이게 날씨가 추워지면서 청을 타서 차로 마시면 이게 진짜 또 맛있더라고.
아우, 너무 좋죠. 이 대추차, 도라지차 같은 것도 좋잖아요.
음.
저건 대추 아니에요?
약돌배, 약도라지, 대추, 생강 이렇게 들어가서 약돌배, 약도라지, 대추, 생강청이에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는 효녀효부청으로 불러요. 딸들과 며느리들이 이렇게 선물을 그렇게 하거든요.
아, 어르신들 건강용으로?
네, 네, 네. 그래서 요건 지금 가을이고 해서 많이 찾으세요.
계절과 시즌에 맞는 다양한 과일청을 만들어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사장님의 감각 역시 돈방석에 앉게 된 비법 아닐까요?
그 농산물 있죠. 우리 밭에서 나는 거. 그런 걸로 설탕을 넣어서 즙이 생긴다. 그러면 다 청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요.
네, 고추, 마늘 다 청 다 만들 수 있어요.
아, 고추 마늘도요?
네, 네. 자몽 먼저 담아야겠어. 자몽 담자. 자몽. 네.
이제 깨끗하게 씻고 살균한 용기에 과일청을 담아낼 시간. 달콤하게 숙성된 자몽청은 이곳의 인기 과일청 중 하나입니다.
과일마다 다르고 특성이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 숙성이 됐을 때 어떻게 또 과일청 맛을 잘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뭐 어떤 과일은 새콤할 때 쓰는 과일도 있고 어떤 과일은 새콤할 때 사서 숙성을 저희가 시켜서 쓰는 과일도 있고. 네. 얘들아, 청귤 왔다거든.
이른 오후 자몽청 못지않게 인기 많은 풋귤청의 재료, 바로 풋귤이 도착했네요. 오! 양 봐요! 어마어마한데요!
이거 저희 청 만드는 재료 중에 하나인데요. 귤이 익기 전에 따는 풋귤이에요.
풋귤이요?
네, 귤이 익기 전에 초록귤.
오, 근데 양이 상당히 많네요.
오늘 많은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많은 게 아니에요?
네, 이건 오늘은 320kg밖에 안 돼요.
그럼 평소에는 얼마나?
뭐 작게는 400kg, 많게는 600kg.
아, 그렇게 많이 와요?
네네.
아니, 풋귤이 600kg나 들어오는 날이 있어요?
아, 어쩐지 직원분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이시잖아요. 풋귤 박스 옮기는 것 좀 보세요.
아니, 양이 저렇게 많으니까 저는 직원이 다 움직일 수밖에 없겠네요.
마지막이야. 청귤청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과일 가게에 가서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농가에서 직거래만 가능을 하고, 그리고 이 청귤은 귤이 익기 직전에, 그러니까 귤이 초록색일 때 귤을 우리가 청귤이라 하고 정식 명칭은 풋귤이라고 해요. 그래서 농장에서 바로 딴 과일을 직접적으로 받아야지만 돼서 저희는 제주도에 있는 농가에서 직거래를 해요.
제주도 농장에서 직거래한 320kg의 풋귤은 초음파 세척기에 넣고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당일 모두 청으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직원 모두가 다시 분주해지죠.
일단 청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이니까 위생 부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는 원재료, 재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원가 절감.
원가 절감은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이 풋귤만 예를 들었을 때도 저희가 한 농가에서 기본 아무리 적게 받는 농가도 1000kg 이상을 받거든요.
1톤이요?
톤 단위예요. 저희가 받는 단위는. 근데 소비자가 어디든 소비자가에서 더 깎는 데는 없어요. 다른 뭐 1kg 사는 소비자나 10kg 사는 소비자나 똑같은 가격을 주고, 그 대신 저희 집 거는 좋은, 이렇게 항상 좋은 걸 주세요 이렇게만 말씀드리거든요. 네네.
원재료의 질을 우선시하라! 이제 깨끗하게 세척한 풋귤을 썰어야겠죠? 풋귤의 단면이 예쁘게 나오면서도 설탕이 잘 스며들 수 있는 알맞은 두께로 써는 것이 포인트!
이 청귤의 단면, 이 동그란 단면이 잘 살아있도록 슬라이스를 예쁘게 해서 설탕에 이제 버무릴 거예요, 나중에.
사장님의 과일청 비율 공개! 보통 과일과 설탕의 비율이 1대1로 한다면 이곳에서는 설탕보다 과일의 양을 조금 더 많이 넣는다고 합니다. 배합의 비밀이 맛을 결정하는 거죠.
그대로 이제 밀폐해서 그대로 둘 거예요.
얼마나 둬요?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녹을 때까지.
아, 그럼 한 이틀, 3일 이렇게.
하루면 충분해요. 내일 되면 다 병입이 될 거예요.
풋귤이 설탕과 잘 섞일 수 있도록 약 하루 동안 실온에 숙성을 시킨 다음 병입에 들어갑니다. 당절임 식품인 과일청은 신선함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과정 하나하나가 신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딱 하루 지난 거거든요. 하루 지난 거고 이걸 이제 유리병에 용량에 맞게 다 넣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시 2차 숙성에 들어갈 거예요.
하루 동안 숙성시켜 놓은 풋귤청의 양이 이렇게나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 모든 양을 용량에 맞게 병입을 한 후 2차 숙성을 시켜야 진짜 풋귤청이 완성된다고 하네요.
아주 짧게 가을요. 네. 요즘은 가을이 워낙 짧으니까. 네.
그럼 가을 한철 그냥 바짝 버시는 거예요?
네, 가을 한철 춥기 전까지 <laughs> 바짝 저희는 청귤에 네, 시간만 되면, 시간만 허락하면 청귤을 올인하는 편입니다. 네.
풋귤청의 인기, 직원들의 작업량이 증명해주네요. 용기에 담긴 청들은 이곳 저온 창고실에서 제각각의 시간을 품고 2차 숙성에 들어갑니다.
네, 여긴 2차 숙성을 하는 곳이에요. 밖에서 하루 1차 숙성을 시키고 여기서는 이제 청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뭐 3일에서 한 달까지 이제 2차 숙성을 시키는 곳이에요.
근데 꽤 춥네요.
네, 춥죠. 여기가 마이너스 1도에서 1도 사이를 저희가 유지하도록 설정을 해놨거든요. 네, 그 이유는 청이 이제 설탕량이 적게 들어가다 보니까 미생물 활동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게 설정을 해놨기 때문이에요.
제품의 신선도는 숙명! 고객에게 배송될 과일청은 마지막 검수와 포장 작업을 한 후 전국으로 배송됩니다. 날씨가 추워지거나 선물 시즌이 되면 일손이 부족할 정도로 판매량이 급증한다고 하네요.
예, 예, 요즘 이게 저희가 일반 포장이 있고 또 선물 포장이 있어요. 그런데 요즘 이제 추워지잖아요. 서서히 이제 가을 깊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한테나 지인한테나 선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일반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유리병만 딱 나가면 되는데 선물 포장 같은 경우는 이 유리병을 이렇게 뭐 박스를 하나 더 넣어서 뽁뽁이를 한 번 더 감싸서 아이스박스에 넣다 보니까 일이 한 3배 정도 더뎌지거든요.
그럼 3배 비싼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근데 선물 포장 박스비는 추가가 돼요.
사장님의 과일청은 선물용으로도 선호도가 높아 명절이나 행사 선물로 인기가 많습니다.
그냥 꾸준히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일이 제가 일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거? 어떤 큰 바람이라기보다는 많은 걸 해본 것 같아요. 수제청을 하면서 이제 뭐 많은 수강생들도 <laughs> 많이 배출을 해봤고, 그리고 잘하고 있는 수제청 이렇게 새내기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꾸준히 그냥 수제청쟁이로 오래오래 이렇게 하고 싶어요.